69일에 지나고 한 달이가 어디로 갔다고? 이한 달이가 여한 계시로 간 것은 유대인의 구원이요 이방인의 구원이요 유대인의 구원인데 적 그리스도가 전 3년 반은 이스라엘 사람하고 협조를 해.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한테 복음도 전하라 고래고 14만 4천도 다 세워주고 적 그리스도가 다 세워주는 거야. 아멘. 그러다가 이제 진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란당하는 것은 후 3년 반, 후 3년 반에는 뭐냐? 창조 이후로 창조 이후야. 창조 이후로 이런 환란이 없었다. 그래서 1261년 42달 음, 한 때, 두 때, 반 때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후 3년 반을 위하여 하나님이 도피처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안 그러면 적그리도한테 살 수가 없었어. 그런데 이것이 언제까지냐? 후 3년반이라 3년반이야. 3년 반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그리독에게 굴복하지 아니한 사람은 산채로, 산채로, 몬채로 산채로 천년 왕국에 들어가. 우리 이방인들은. 부활해서 들어가고 그러면 거 s we will be r e s u r 서 e 도 t e d and then buried. So, this is the Bible says, 2니0뭐냐 e 시 r 이 ago, 7,000 years ago, 1,000 years a g 성 위에 0 0 years ago, 1 0 0 구름이 저기 like 내려와서 days, the 산의 중턱에 걸려 있는 거 보죠? 구름이 걸려 있는 것처럼 부활한 사람들은 시온성 so 위에 예루살렘 위에 부활체로서 거기서 시온성 위에 부활한 사람들은 거기에서 우리는 천년 동안 천년 왕국 form. 생활을 해요. For 마치 천사처럼 해요. Years, 부활한 사람은요 like 천사 같이 돼 버려요. 그러나 육신으로 후 3년 반을 견디고 들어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활했어요? a s h i 못했어요 부활 못하고 육신으로 r e s u r 육신으로 들어가는 것이 왜 들어가냐 하면 육신으로 들어가면 육신으로 들어가니까 form? 애를 낳아요 안 낳아요? 애를 낳아요. 애를 낳아요. 참하 셈이 넘쳐 요 아멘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기 전의 상태로 so like 천천왕국이 돌아가네. Fall, 육신의 이스라엘 사람들. 거기다가 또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도 이방인들 또 따라 나왔어요. 이방인들 그와 같이 well 이방인들 중에서도 유대인들을 so 따라서 끝까지 적그리으에 굴복하는 사람 있어요. 이 사람들이 합해서. 육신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간다. 이에가 돼요? 이땅가서 땅에서 땅에 아멘. 에서 땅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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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땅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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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에에 666의 임하의 읽을 맞지 않는 사람들이 육체로 들어가는 육체로, 뭘로 들어가요. 육체로 들어가도 사탄과 무죄 구석에 가둬 놨으니까, 이 사람은 육체로 들어가도 천년을 사는 거야. 다시 뭐냐 면 아담부터 노아 때까지는 거의 천년을 살았어요. So if I 그와 repeat 같이 myself again, during 천 the time 년을 Noah, 사서, 들어가서 사면서 so 다시 there, 요, 결혼을 해서 애를 낳아요. 애를 애를 낳아요. Kids. 여러분도 다시 시집가면 갈래요? So 아, 네, 시 그리고 아이를 얼마나 냐 1년에 하나씩 낳아버려요. 그리고 have? 산후증이 없어집니를 낳고, one... 그냥 노르처럼 바로 나타나서 바로 뛰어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탄이가 빠졌기 때문에 해암도 상한 없어요. No 아멘. 아, 아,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요? 사막의 샘이 넘쳐 흘러요. 노래 한번 불러봐요. 솜적 준비. 사막의 샘이 넘쳐든다 이거야. 응? 우리 천년 왕국에 이렇게 들어가서 산다 이거야. 응? 사막에 샘이 넘쳐흐르리라. 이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 사막에 사자들이 어린 양 뛰어들어. 눈는참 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사막에. 아마도시티호거지입니다.사바게이제는 <laughs> 노래가 <laughs> 주님이다스릴그러나가됩니다. 시간 없으니까 so 천년 왕국은 두 가지로 들어간다 해서 i a l Kingdom 로3 n u m b e 주님이 e those who are resurrected from the d 그럼 여러분은 육신으로 들어간 게 좋아요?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섞여서 육신으로 들어간 게 좋아요? So like 부활체로 들어간다. 그래서 여러분은 휴거의 성부를 거합니다 아멘. 우선들과 아멘. 그러니까 육신으로 들어가면 이사람들은 so 천년을 살아요. 천년을 몇년 살아요? Years. 그리고 해암도 상암도 없어요. 천년 왕국, no 그리고 예를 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be, 천년을 아요 천년, 천년을 일년 동안에 해암도, 상암도 산후증이 없어. No 그러니까 애가 얼마나 많이 늘어나겠어. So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so this, this 내 자손이 하늘의 모처럼. Like 이제 은약가 그 완성이야. 아브라함을 처음 부를 때 covenant. 말했잖아. 내 자손이 하늘의 뭐처럼, 땅의 뭐처럼. Like 이것이 완성되는 것이 뭐냐? 천년 왕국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애를 많이 낳는다 이거예요. 이거 예, 됐어요. 이거 예, 돼서 예, 안 됐어. 됐어. 이것은 하나님이, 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그 다음에 다윗에게 약속했기 때문에 약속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육신대로 다시 들어갔어 so 다윗왕국, 아브라함 form. 왕국을 다시 재현한다 이거야 그러나 여러분과 저는요 부활체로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주님이 휴거할 때에 우리는 다 부활해야 된다, so when 된다 when rapture, 믿습니까? 예되 들어서 마음을 해봐. 아 해봐. Ah. 아때 고개 갖다 갖다 하면아 그렇구나. 런데 지금 여기 와서 여러분이 솔직히 아멘하고 아를 해도 say, right say, ah, 설마 그런 일이 있을까? 이 probably s 까지설교잘해 놓고 망 치고 있네. Really 아이고. 설마 그런 일이 있을까? 왜 여러분들이 이게 의심하냐 하면은 이걸 보세요. 아담부터 천년 왕국 이르절 때까지 세로사니들 때까지가 이것이 한 사이클로 되어 있다고. 인간을 구원하는 완 사이클이야, 완 사이클. 뭐라고요? 다시 말해서 보세요. 이게 아담부터 인간을 구원하는 이거 봐요. 하나님의 역사경영, 복음의 질대연나 이것이 you, 창조된 아담부터 오늘까지 앞으로 천영의 길까지 이것이 gospel, 한 단원이야 한 단원. 뭐라고요? 이게 다시 대풀이 된 적이 없어요. 없으니까 지나간 과거의 역사는 다 믿어요. 안믿을 사람은 없지요. 봐라요 yes, 머리는 금이요, 금이요. So 바벨론이요, 누구가 내살이요 네 사자요. 사자요. Of 이걸 누가 믿어? 이거 이미 Everyone 그대로 이루어졌으니까 다 믿지요. 그지요? 그런데 앞으로 이루어질 천년 왕국은 이거는 사람들이요 잘안 믿으려 그래요. 미래의 사건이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내가 이렇게 아리케 줄게. 요 우리나라는 계절이 몇개 계절이 있어? 사계절. 자, 겨울부터. 겨울. Winter, 그다음 뭐야? Spring, 그다음에. 오지요? 그러면 and seasons 겨울이 오면 반드시 봄이 올걸 기대해야 하네. 기대하지? 봄이 오면 다음엔 또 뭐가 와? 여름이 올걸 기대하지? 왜 기대하겠어? 작년에 뭐 했기 때문에? 작년에 겪어봤기 때문에. 이 사이클을 한번 겪어봤기 here. 때문에. 아멘. 그 열대 지방에 아프리카나 필리핀에 사는 사람들은 계절이네 개여 하나여 <laughs> 열대 지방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장길 목사님이 so 필리핀에서 성교사 하나를 데려왔어 여자애를 데려왔는데 필리핀은 여름밖에 없는 거야. 없는데 세상에 첫 눈이 왔네. Goodness, 새벽에 첫 눈이 와서 첫 눈이 니까 이걸 얘가 처음 본 거야. 필리핀에. 장일 목사님 데려 왔어. 그래가지고 세상에 새벽에 잠도 안 자고 그 눈을 다 퍼가지고 자기 방에다가 so 왜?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니까. 왜 필리핀은 before. 계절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자기 목사님 일어났더니 뭐라 그러냐면 so 목사님, 목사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내가 요 바깥에 요 눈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해서 바가지로 벗어내 so 방에다가 가득히 겟함을 놨는데 하윤 목사님 so 허락도 없이 그래서 장일 목사님 농담을 하네요 그거 원래 내거야다 네 내껀데 너는 특별히 봐줄게 얼마나 웃겨 얼마나 웃겨 음? 그러니까 이제 계절을 경험 안 했으니까, 이게 처음 경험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 것도, 이게 계절이, 인류 역사가, 오늘까지 6천년 살아온 인류 역사가, 이게 하나의 계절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은 천년왕국이 오는 거에 대해서 실감이 안 나는 거야. 이해가 되었어요? 얘가 됐어요. 그러니까 천년 왕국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야. 아멘. 예 네. 됐어요. 그러니까 열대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so 이게 이제 가을이 되면 다음에 눈올 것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눈올 것을 기대도 안 하고 겨울 옷 준비도 안 하는 거예요. 왜? 한 번도 경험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창조 이후로. 아담부터 세느 살렘까지가 so 하나의 사이클이 한 사이클, 구원 사이클. 역사가 한번 이루어진 사이클이니까 천년 왕국에 대한 기대를 안 하는 거야. So they, 경험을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이해가 안 돼. 이게 뭔가요? 아멘. Amen. 그러니까 천년 왕국을 한 번도 경험을 안 했으니까 so 여러분들은 생소하게 생각해. 무슨 천년 왕국에 말이야 부활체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이스라엘사는 육신으로 들어가서 또뭐 얘까지 낳는다고? 얘까지 the 천년 동안 얘를 낳는다고? 그렇 테니까요. 자탄이를 뽑아서. 무적형 속에 가둬버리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이제 so now, 주님이 재림할때 휴거만 하면 여러분는 부원의 완성이에요 부원은 부원의 완성이다 감사다 부활은 부원의 완성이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지금 대사로이까 전설을 기대하고 있는 거야. 주님이 재림할 것을 기대하고 있는 거야. 이게 부원의 완성이요. 그러면 천년 왕국에서 우리는 천사들처럼 사는 거야. 육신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를 낳아야 요 그러나 고통은 없어요. 천년 동안 애를 낳으면 그 수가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아브라에게 약속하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이거예요. 믿습니까? 그리고 천년이 지나면 천년 속에 갇혔던 사탄이를 하나님이 다시 잠시 풀어줘요. 왜 풀어주냐? 제2의 well, 선악과 사건을 시험하려 그랬어요. 보세요. 지금 육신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육체대로 들어간 사람들은 right 육체대로 들어간 거기서 태어난 사람, 천년 왕국에서 태어난. 이스라엘의 육신의 자손들은 인류의 역사가 이렇게 진행된 걸 알아야 몰라요. 하당과 하다가 선악 과따 먹은 얘기 알아 몰라요. 몰라서 하나님은 반드시 선택의 기회를 다시 주는 거예요. 천년 왕국에 태어난 육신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사탄이를 다시 풀어서 다시 네가 하나님을 택할래. 아니면 사탄을 택할래? 선악가를 제2의 선악가를 또 만드는데, 그때 선악가는 나무 열매로 만들지, 뭘 만들지, 아니면 동굴 안에 하나를 쳐놓고 하나님께 순종할 사람은 열로 들어가, 안 들어갈 사람은 바깥에서 이렇게 만들지. 그 선악가의 방법은 성경에 계시가 그랬다. 하나님이 천년 왕국이 끝난 천년이 지난 뒤 육체, 실제로 날짜적으로 천년이요. 천년 지난 뒤에 그때에 다시 육신으로 들어간 사람들에게는 사탄을 풀어서 다시 한번 시험을 하는 것입니 그러니까 그래 여러분과 저는 so for UMD, 일단은 주님이 오실 때휴거하여 부활체로 들어가야 부활체로 들어간 사람은 다시는 타락이 없어요. 부원의 완성입니다. 아멘 도선들과 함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복받은 사람. 이방인들이 더 복을 받았다. 이해가 됐어? 이해가 됐어? 주님 다시 오시네 노래 한번불러 봐요. 주님. 주님 다시 오시네 불러봐요. 아직도 눈빛을 보니까 오늘 이 천년 왕국에 대해서는 아직도 지금 경계의 눈동자를. 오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내가 설명을 자세히 했는데, 주님 다시 오시네. 들로봐요 <목소리> 주님 다시 와요. 주 다시 오시네. 고독 시기 내깊 잠을 깨요. 맞아, 맞아, 그건 올라온 건, 들가 새벽 같이 오리 건, 다시 주님 다시 와요 주 주님 다시 주님 내 기분 참을깨여라 다시 와요, 추 다시 오실 때도 시계 내길 잠을 깨어라. 너 밟고 오신 슬라스, 님못생각 죽음같이 오리라 두손 밀봐요